사람들이 비웃던 발명품이 히트를 친 이유. 1. 시작부터 끝없이 비웃음당하다. 한 시골 마을에 사는 창민가명은 항상 기상천외한 아이디어로 주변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다. 하지만 마을 주민들은 또 괴상한 발명을 한다더라라는 식으로 말하며 그의 아이디어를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이번에는 그가 캠핑 도중 전기 없이도 간편하게 커피를 내릴 수 있는 기계를 만든다며 떠들어댔는데 사람들은 전기도 없는 데서 커피가 되겠어? 이건 그냥 말뿐인 허풍 아니야? 라고 비웃었다. 무시당한 발명품의 탄생. 그러나 창민은 굴하지 않고 낡은 농기계 부품과 폐쇄된 공장에서 구해온 자재들을 모아 신기한 기계를 만들었다. 그 기계는 일종의 압력과 온도의 원리를 이용해 물을 끓이고 간단한 작동으로 커피를 추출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문제는 이 기계를 완성해 놓았을 때 겉보기엔 투박하고 조잡해 보였다는 것이다. 마을 사람들은 그 기계를 볼 때마다 아무도 안 살 거야. 이 못생긴 물건은이라며 혀를 찼다. 3. 첫 시연 우연한 구경꾼. 창민은 마을 사람들이 자신을 비웃어도 직접 만든 기계를 시험해보겠다는 결심으로 일정 기간 산속 캠핑장에 머무르며 이 기계를 사용했다. 마침 캠핑장에 놀러온 여행객들이 이 우스꽝스러운 기계에 흥미를 느꼈다. 호기심이 가득한 한 여행객이 물었다. 저 기계로 커피가 진짜 나오나요? 창민은 즉석에서 시연에 들어갔다. 결과는 놀라웠다. 전기는 없었지만 간단한 화구와 압력장치, 온도계만으로 풍부한 맛의 커피가 한 잔 뚝딱 추출된 것이다. 여행객들은 맛있다 며 감탄했다. 4. 입소문과 SNS의 힘. 그 캠핑장에는 20대부터 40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여행객들이 있었다. 이들은 캠핑에서 사용한 이 기계를 사진으로 찍어 SNS에 올리기 시작했고 전기 없이도 이렇게 맛있는 커피를? 이라는 댓글이 달리면서 빠르게 관심이 퍼져나갔다. 나도 캠핑 때 써보고 싶다. 이거 집에서도 전기 없이 커피 내릴 수 있으면 비상 상황에도 좋겠다 등등 무심코 인터넷에 올라간 사진과 후기 덕분에 사람들은 이런 독특한 발명품이 있나? 하고 찾아보기 시작했다. 5. 시장의 반응 폭발적 주문. 정작 창민은 자신이 만든 발명품이 SNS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줄도 몰랐다. 마을에서는 여전히 못생긴 기계라고 불리는 그 물건이 캠핑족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었기 때문이다. 어느 날 창민은 집으로 돌아왔더니 메일함과 전화에 주문 문의가 쇄도했다는 걸 깨달았다. 어디서 이걸 주문할 수 있나요? 라는 메시지가 끊임없이 쏟아져 집이 거의 콜센터가 될 지경이었다. 처음엔 몇 대만 지인들에게 만들어주다가 주문이 계속 들어오자 창민은 이거 진짜 사업이 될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다. 6. 히트의 이유 피로와 재미의 결합. 이 발명품이 뜨거운 인기를 끈 이유는 간단했다. 실용성 전기가 없는 야외에서도 간단한 연료가스나 장작을 이용해 맛있는 커피를 끓일 수 있다. 콘셉트의 신선함. 시중에 흔한 전동 커피 머신과 달리 아날로그 감성이 있고 직접 손으로 압을 가하거나 온도를 맞추는 재미가 있다. SNS를 통한 입소문. 투박하지만 독특한 외관이 오히려 핫 아이템처럼 보이게 된 것이다. 사람들은 이렇게 단순한 장치로 커피가 가능하다고? 라며 흥미를 느꼈고 직접 경험한 사람들의 긍정적 후기가 더 많은 이들을 끌어들였다. 7. 실패로 끝날 뻔했던 아이디어, 성공을 맛보다. 마을에서 모두가 비웃었던 창민의 발명품은 결국 캠핑 장비 전문 업체와의 협업으로 더 세련된 디자인과 안전성을 갖추게 되었다. 프로토타입이 개선되어 출시된 후 짧은 시간 내에 완판을 기록했고 캠핑 커뮤니티에서는 필수 캠핑 장비라는 별칭을 얻었다. 창민은 처음에 이 기계를 만들어 놓고 내가 이런 걸 왜 만들었지? 라는 자괴감도 느꼈지만 결국 사람들이 원하는 실용성과 즐거움을 동시에 충족시킨 발명품으로 거듭났다는 것을 깨달았다. 8. 결론 무시당해도 포기하지 않는 마음. 사람들이 비웃던 발명품이 히트를 친 이유는 간단하다. 발명가 자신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실제로 사용해보면서 실용적인 가치를 증명했고 어느 날 우연히 적절한 기회 입소문으로 빛을 보게 되었기 때문이다. 아이디어가 처음에는 우스꽝스러워 보여도 실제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짜 혁신 아닐까요? 창민의 이 말은 발명이나 창업을 꿈꾸는 모든 이들에게 무시당해도 흔들리지 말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한다.